안녕하세요. 저는 저번에도 저기 참석을 해가지고 제가 질문을 드렸던 금천구에서 온 서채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에 하셨었죠.
네. 어, 그래서 제가 어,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의원제 폐지를 더 강조하고 싶고요. 첫 번째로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지금 위원장님께서 뭐 지금 발표를 못하겠다. 다음에 어, 모든 것을 정해서 그때 가서 구월쯤 가서 하겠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셨는데 어, 지금 제가 지금 계속 들어본 저기를 보면은 항상 민주당은 어, 그런 걸 말을 않다가 마지막 반에 가서 꼭 뒤통수를 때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저기 뭐야 지금 계속해서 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옛날 조선시대 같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하는 짓이 노론, 옛날에 조선시대 노론 소론 갈라져서 그렇게 정치하듯이 국민은 간데 온데가 없고 지금 자기네 기득권만 위해서 총선이 돌아오니까 자기네가 어떻게든 또 한번 돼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만 생각, 지금 기득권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기득권 그분들이 더 많아가지고 지금 그 이재명 대표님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현실적으로 민주당원들의 마음의 대통령이거든요. 사실상 윤 대통령이 저렇게 정치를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정치 노릇을 하고 있잖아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그래도 지금 지지율이 안 오르잖아요. 계속해서. 그럼 우리 당원들은 너무나 진짜 이게 이기론이 느껴지는 거예요. 외동군이 우리가 여당도 아닌데 우리 야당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여당 국회의원보다도 더 여당 저기 국회의원 노릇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그래서 뭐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정치라는 것도 모르고 어 난생 처음 저기 윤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너무나 정치를 못했기 때문에 촛불 집회도 나가고 어 이렇게 그냥 지금 몇 번 다니는 정도인데 저, 저보다 더 아시는 분들은 얼마나 진짜 분통이 터지겠어요. 저렇게 모르는 제가 또 정치를 모르는 저도 이렇게 속이 터지는데 정치를 아시는 분들은 얼마나 진짜 어떤 분은 죽고 싶다고 그런 말씀까지 하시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저 모든 사람들이 또 발언을 하기 때문에 이, 이것은 여기까지 마치고 제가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위원장님께서 먼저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제가 그때 생각이 안 난다고 그때 말씀드린 게 무슨 말인 거니? 내가 진짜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진짜 어, 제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위원장님께서 그때 그랬잖아요. 당원들이 민주당, 민주당이 당원들한테 해주는 게 뭐가 있냐. 그러면서 그런 말씀을 하셔서 천 원 내는 당원비를 오십 원씩 해서 보험이라도 들어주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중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위원장이나 되시는 분께서 우리 당원들이 민주당원한테 무엇을 해줬냐 소리는 민주당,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일을 못했기 때문에 제대로 일을 해달라고 한 소리인데, 우리가 천 원 당원비를 내갖고 그 오십 원을 우리를 보험 들어달라고 그런 건 아닙니다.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당원을 사람이 아닌 인간이 아닌 짐승 개만도 어? 못 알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하신 것이고, 또 잠깐만요. 제가 또 한 가지 더, 그리고서나 위원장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우리 아들이 둘인데 뭐 밥을 해줘야 되는데 밥도 못 해주고 시간이 없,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와서 저기를 한다고. 근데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한번 드리겠어요. 그러면 위원장님, 그렇게 바쁘신데 왜 이렇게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하고 계십니까? 사무실에서 제대로 혁신을 할 생각을 해야지 왜 그러면 방방곡곡을 시간이 없는데 그렇게 두고 계십니까? 그럼 이것은 위원장님도 정치를 하시려고 이렇게 지금 하고 아니십니까?
예, 좋은 말씀.